다섯 마리째가 됐네요. 원래 두 마리 있었는데 제가 와서 계속 있었더니 애들이 몰려왔어요. 여기저기서 밥 달라고 온 거예요. 지금 이게 밥 달라는 표시인데, 아니 먼저는 이거 공사 중이라 없어가지고서 밥을 안 가져왔지 내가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밥 달라고 애들이 난리네. 데리고 가면 일로 온다요? 일로 와봐. 아이씨. 오잖아. 이렇게 다 이쪽 일제히 나한테 오잖아. 그죠? 일제히 지금 나를 향해서 오잖아. 돌진. 아이, 이 앞에까지 왔어. 이제 뭐 주는 줄 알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까지 온다고요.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뭐 줄 줄 알고 이렇게 왔잖아. 그지? 저 맨날 와서 밥 주다가 또 오늘 안 줬더니, 원래 두 마리만 있다가 내가 앉아서 기다렸더니 역시 왔어. 다섯 마리가 됐어요. 이렇게. 어휴, 평화롭게 노니는 요것들, 잉어 떼들. 아, 여기다 옥수수라도 갖다 줬어야 되는데 음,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냥 왔어. 에이. 자꾸 담배꽁초 배고프니까 막 밥 달라는 표시예요. 지금 저한테 배고프다고 시위하는 거야. 빨리 뭐 좀 달라고 지금. 근데 빈털터리로 와서 저기서 과자 사다 주면 되긴 하는데, 응? 과자 사다 주는 동안 애들이 금방 여기 매점에서 과자 사다 주면 되는데, 아마 내가 볼 때는 갔다 오면 애들이 분명히 가 있을 거야. 도망갔을 거란 말이지. 이제 삐져가지고. 삐져서 가나? 배고프다는 표시예요. 자꾸 이렇게 뭐 달라고 자꾸 이러는데 사갖고 오면 또 없어져 있어. 저기 또 한 마리 있네. 막 달라고 난리야 지금 애들. 배가 그렇게 고픈가 봐요. 뭐 먹으려고 난리들을 났어. 또 왔어. 여섯 마리예요 이제. 저거까지 여섯 마리. 아, 오늘 대박 차렸다. 근데 저 두 놈들은 이제 살살 어디로 가버렸고, 잉어들이 무려 여섯 마리가 와서 지금 요 앞에서 한 마리는 갔어. 삐져갖고 갔나? 어, 시간이 많이 됐네. 끊겠습니다 여러분. 네.